어? 끝이야? 바르장이 하얀색을 알려준? 이게 하얀색이었나? 아이씨, 뭐였냐? 근데 나무굴에서만 왜 에너지 파동이 느껴지는 거냐? 라는데 중요하잖아. 선생님들 그럴 줄 알았어. 어? 자, 드디어 이제 각성이 가능하겠는데, 이거? 각성 가능하겠다. 자, 이거는 빨리 넘겨, 빨리 넘겨. 그러다 크로스가 DK를 광포가 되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 지금 이거 각성하러 가야 돼. 아닌데? 잠깐만. 스킬. 아, 45레벨 각성해야 열리는 거야? 이럴 수가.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디야? 이거 어디냐고. 이거야? 아, 이거구나. 아니, 일단 1인 도전을 해보자고. 블레이드에서 각성하는 거요? 네, 있어요. 블레이드는 정지이고, 시간 제한 왜 이렇게 기냐? 얘들아! 아! 그렇게 어렵나? 어디야? 여기야? 이거 지금 45레벨 각성 레벨입니다. 뭐야? 뭔가 저쪽에 광문 보여? 응. 그 푸른 빛의 광문은 혼란스러운 공허의 하위세를 통하지. 길을 잃은 토마호크가 그곳을 지키고 있어. 끝없는 싸움의 광원의 세월 속에 주인이 죽었지만 전투의 심령은 아직도 토마호크를 외부의 적과 맞서게 하고 있다고. 들어가는 걸 선택하면 하위세계가 널 받아들일지 저항할지 난 아직도 몰라. 한 가지 확실해. 뭔가 이 하위 세계는 공허의 자녀이며 수많은 자비를 품고 있다는 거야. 하위 세계를 정복한다면 내 가치를 증명한 거와 같아. 이후 모험에서도 공허의 진 널 도울 거야. 앞길이 어렵다고 느껴지면 하위 세계를 가보는 것도 좋아. 돌아가는 게 오히려 지름길을 떼고 있으니까. 가라는 거야?
자, 진화된 도끼를 획득하면 버프 획득. 진동파는 소형 폭발 크리스탈. 파괴하거나 피하세요. 적은 어둠의 소용돌이. 바위 뒤에? 어둠의 소용돌이가 뭐야? 표시해주려나? 그래, 일단은 해보자. 3, 2, 1. 잠깐만.
조심해. 진동파가 공허의 결정석을 폭발시킬 거야. 결정석을 부숴버려.
공격.
모험가, 바위 뒤에 숨어. 어둠의 소용돌이야.
때려봐! 아, 쟤를 때릴 수 있구나. 아, 잠깐만. 아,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어둠의 소용돌이 이거였어? 아유, 깜짝아. 선생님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 울음소리가 조금씩 잦아들고 있어.
감사합니다.
어둠의 추격자가 약해진 것 같아.
돌아와서 가보라는 거지? 하나, 둘, 잠깐만.
공격.
자, 한꺼번에 덤벼라. 나 시간 없어. 한꺼번에 덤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호막 깔고, 땅콩 빔, 빔. 아유, 아파요. 회복해주고, 뭐야, 넌? 너냐?
정신 똑바로 차려. 이놈은 어둠의 추격자야.
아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공허의 결정석이 폭발할 거야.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종류의 위력은 아니라고.
공허의 그, 뭐야, 어디 있는데? 뭐가 폭발한다고? 아, 이거 터뜨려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러면 이거를 터뜨리려는 거지? 파괴하라는 거지? 아이고, 야야야야야. 아, 야, 미친.
어둠의 상대.
어, 야야야야야야야.
공허의 근원을 에너지화하고 있을 테니 절대 거절해서는 안 돼.
아이씨. 저거 피하기 힘든데? 정상 너무 가까이 있으면 피할 수가 없어요. 아, 야. 어, 어, 어. 아, 야. 아, 도대체 어떻게 피해야 돼, 저거? 빡 때려야 돼, 빡 때려야 돼. 이럴 때 빡 때려야 돼. 아, 끝이야? 어우씨. 아까 걔를 처리 못했으면 더 어렵겠지? 아, 쉽지가 않아. 생각보다 피하기 힘든 패턴이 있네. 자, 그래서 봤어? 협회의 부름을 받은 거야. 아이들의 영웅이야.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스킬은, 에? 각성, 뭐야? 각성 어떻게 된 거야?
그래, 추적. 난 이거 각성하러 왔잖아. 자, 산은 어떻게 된 거야? 몬스터들은 아주 크게 다쳤을 테니까 한동안 공허의 틈이 나타나지 않을 거야. 정말 잘 됐어요. 모험가님 괜찮아요? 전투할 때 특별한 변화 같은 거 느꼈냐고요? 아니, 어려웠어. 어려웠는데 뭘 변화 같은 거 느껴. 전투 중인 낯선 힘이 내 마리오네트를 둘러싸다가 결국에는 흩어졌어. 마리오네트는 마력 충돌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어. 나와 마리오네트 사이에 끊을 수 없는 힘이 연결된 것처럼. 그랬군요. 모험가님은 천부적 재능이 넘쳐났던 역사 속의 그 인형사처럼 마리오네트와 일심동체를 구현한 것 같아요. 모험가님, 이제 마리오네트와 함께 일심동체를 통해 새로운 힘을 느껴보세요. 그럼 이제 그건가? 형이야? 이거 뭐야? 일심동체. 이인형사 마리오네트 서로의 스킬을 모방한다. 아, 그럼 같이 하는 거구나 이제. 그러면 같이 하면 둘 다 맞겠지? 세상에. 이거는 각성기. 아우, 10이야? 12포인트 났어? 그럼 설정. 이렇게 바꿀 수도 있구나. 와우, 이제 쌍 땅콩빔이네. 좋았어.
공격.
쌍 땅콩빔. 그 다음에 더블, 더블 찌짐이.
공격.
덤벼라! 넌 날 막을 수 없을 거다. 와우, 데미지가 이거다. 야, 벌써 그럴 것 같았어. 세상에.
공격.
자, 아, 도망가네? 하지만 그렇게 있어도 날 막을 수 없을걸? 뭐 하는 거냐? 아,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 아, 뭔가 있네?
들키지 마.
어디야? 아, 참. 저렇게 멀리 가야 돼? 더블 땅콩! 블레이드 직업 이름이요? 아니, 안 바뀌었어요. 각성한다고 해서 이름은 바뀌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블레이드입니다. 이건 뭐야? 아, 소방권. 디케이드 코어. 코어자의 실력이 무섭게 변하다니. 들어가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슬슬 각성이 끝난 것 같다. 그러면 피로도 5짜리를 빼기 위해서 모험. 엘리트는 안 되지. 이거 10짜리고. 어쩔 수 없네. 왜 보상을 해제를 하고 들어가 있다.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 노래를 들어보시죠. 후회 안 할 테니.
아, 아파요. 자, RT 해주고 더블 땅콩 찌짐이. 아, 역시 버틸 수가 없지.
공격.
더블 찌짐이. 더블 땅콩 왈츠. 더블 빔. 더블 찌짐이.
밤이 깊었으니 무대에 올라.
아이, 스킬! 스킬! 빨리! 씨. 자, 일각, 주고, RT, RT 해주고. 자, 더블 땅콩빔! DDD. 벌써 나왔네? 아, 아, 더블 찌짐이! 보라! 자, 마무리! 더블 빔! 이거지. 자, 그러면 오늘도 그거 하자. 랭크전. 이거 설마 이거 각성했으면 그거, 그 성능까지 들어간 건가? 설마 그런 거 아니지? <laughs> 그러면 딜이 미쳐 날뛸 텐데? 모르겠다. 일단 뭐 보상은 받아야 되니까 뭐, 그러거나 말거나 해야 돼. 잠깐만. 맞아. 뭐야, 너. 너 이럴 거야? 더블 낙국빔! 맛이나 봐라. 자, 그러면 나는 끝이다. 해주고, 더블 땅콩 찌짐이. 하. 하지만 이제 대처법은 완벽하게 알고 있지. 아이고. 빠꼬시님!
어이, 흡수 뭐야. 빠질까? 좋진 않네. 흐! 역시. 어이! 어이! 맞아. 아, 이게 맞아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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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맞아. 흐, 맞아. 아, 잠만. 어,
때려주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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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만, 1부 1이 됐다는 건 중요하지 않아. 11 보장 타는 게 중요해. 700원 했나? 이를 좀 이길 수는 있으려나? 맞아. 나도, 아니, 잠깐만. 나도 빔 있다. 나도 빔 있어. 아이, 잠깐만. 아이, 저기 맞아요? 화염방사기야? 그래. 일로 와라. 맞아. 그래? 맞아. 아, 뭐야, 이게 맞아. 이게 왜 맞아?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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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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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쳤어! 아, 미쳤어! 데미지 봐라. 여기까지. 근데 각성한 것도 성능이 다 적용되니까 <laughs> 뭔가네?